울만.
마음가짐을 뜻하는 청춘. 장밋빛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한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을 뜻하나니 장밋빛 볼, 붉은 입술, 부드러운 무릎이 아니라 풍부한 상상력과 왕성한 감수성과 의지력, 그리고 인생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신선함을 뜻하나니
붉은 입술, 붉은 볼, 왕성한 감수성과 의지력 그리고 열정, 솟아나는 신선함. 청춘이란 용기, 기쁨, 모험심, 가진 정신력을 세월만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 안이함을 뿌리치는 모험심, 그 탁월한 정신력을 뜻하나니 때로는 20살 청년보다 60살 노인이 더 청춘일 수 있네.
청춘은 젊음을 청춘일 수 누구나 세월만으로 늙어가지 않고 이상을 잃어버릴 때가 늙어가는 세월은 피부의 주름을 늘리지만 열정을 가진 마음은 시들게 하지 못하니 모든 시들고 쏟아진 정신과 새로운 자신감을
누구나 세월만으로 늙어가지 않고 이상을 잃어버릴 때 늙어가나니 세월은 피부의 주름을 늘리지만 열정을 가진 마음을 시들게 하지 못하지.
우리 기백을 죽이고 마음을 시들게 하는 그대가 젊어도 있는 한 예순일
근심과 두려움, 자신감을 잃는 것이 우리 기백을 죽이고 마음을 시들게 하네.
여든 모험을 향한 동경과
그대가 젊어 있는 한 60이건 16이건 가슴 속에는 경이로움을 향한 동경과 아이처럼 왕성한 탐구심과 인생에서 기쁨을 얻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법.
왕성한 열망이 있는 법. 그대의 마음 이심 전심 없이 열정을 안테나가 사람들과 신으로부터 아름다움과 희망, 영감을 받는 언제까지나 청춘.
그대와 나의 가슴 속에는 이심, 전심의 안테나가 있어 사람들과 신으로부터 아름다움과 희망, 기쁨, 용기, 힘의 영감을 받는 한 언제까지나 청춘일 수 있네.
영감이 끊치고 정신이 냉소의 눈에 비탄의 얼음에 때는 그대는 20살이어도 늙은이가 되게 되니 그러나 머리를 높이 희망의 물결을 그대는 80살, 80살이어도 늘 푸른 청춘.
영감이 끊기고 정신이 냉소에 눈에 덮이고 비탄의 얼음에 갇힐 때 그대는 20살이라도 늙은이가 되네.
이어도 늘 푸른 청춘.
그러나 머리를 높이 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그대는 80살이어도 널 푸른 청춘이네. 이상입니다. 박수.